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아이들과 함께 신나는 소통 어떠세요? 아이셋 무전기 2개 세트가 56% 놀라운 할인가로 톡톡 튀는 핑크, 노랑, 블루, 블랙 색상 중 선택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테스 클라우드 가습기 ES-003B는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23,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건강한 숨결을 선물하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산뜻함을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뛰어난 안전성과 시야 확보. 주식회사 코리아씨엘비 H1 용접면으로 더욱 편리하고 정확한 용접을 경험하세요. 40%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라익미 화이트 에디션 스마트 TV와 삼탠바이미 이동식 TV 거치대 화이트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2인치 HD 화질로 선명한 화면을 즐기고 46% 할인을 통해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하세요. 1위입니다. 코리아나 아크 용접기 KH200 쿠팡 전용 세트는 뛰어난 성능과 넉넉한 길이의 홀더선, 어스선으로 용접 작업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